이번 시간에는 일상생활에서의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부터 살펴볼게요. 일상생활에서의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예를 조사하여 설명할 수 있다. 이번 시간에는 일상생활에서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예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세 마리의 생명체가 숨바꼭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생명체들의 가지고 있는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 중에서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나무 뒤에 숨어있는 이 노란색 생명체 먼저 볼게요. 이 생명체는 기준면을 지면이라고 하였을 때 높은 곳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 노란색 생명체가 가지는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요. 이 노란색 생명체는 지금 움직이진 않으니까 운동 에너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에 파란색 생명체는 지면에서 뛰고 있네요. 기준면을 지면이라고 하였을 때 이 파란색 생명체는 높은 곳에 있지 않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가지고 있지 않고, 대신에 이 파란색 생명체는 오른쪽으로 뛰어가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술래가 있네요. 이 술래는 어떤 에너지 가지고 있을까요? 네, 이 술래는 지면에 있고요. 움직이지도 않아요. 높은 곳에 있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기 때문에 이 술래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중에서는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또는 운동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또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동시에 모두 가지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이 여러 가지 경우를 이렇게 사진으로 나타내었는데요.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운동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모두 가지는 경우 이렇게 나누어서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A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준면은 지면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A 같은 경우에는 이 여자분이 운동을 하고 있네요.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여자분은 무슨 에너지 가지고 있어요? 네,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알 수가 있고요. 위치 에너지는 가지고 있을까요? 네, 지금 지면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B 한번 볼게요. 이 B에서 이 빨간색으로 선생님이 동그라미 쳐놓은 이 사람만 보면 되겠는데요. 이 사람은 지금 움직이고 있지 않아요. 네, 앞사람을 끌어당겨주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운동에너지는 없고요. 대신에 여기 지금 지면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지면보다 높은 곳으로 보이시나요? 네, 지면보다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다음에 C 한번 볼게요. 이 C 어린이는 뜀틀을 하고 있어요. 자, 바로 이 상태에서 이 학생은 멈춰져 있는 걸까요? 아니면 넘어가고 있는 걸까요? 네, 넘어가고 있겠죠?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C라는 어린이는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면에서 폴짝 뛰어서 높은 곳에 있네요. 그러면 위치 에너지 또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알파벳 대문자 E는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에너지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라는 뜻이에요. 다음에 D 한번 볼게요. 우리 스노보드를 시원하게 타고 있는데요. 스노보드를 타고 지금 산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고 산 아래 비탈길을 내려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네요. 다음에 이 여자분은 지면에서 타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산에서, 높은 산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지면보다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도 가지고 있구나. 이것까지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골라볼게요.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는 A, B, C, D 중에서 B가 되겠고요. 운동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는 A가 되겠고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모두 가지는 경우는 C와 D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이 주변에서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운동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모두 가지는 경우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주변에 만약에 없다면 여러분이 상상해서 아, 이런 경우가 이렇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0초만 줄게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주변에서 찾은 또는 선생님이 생각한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과학실 책상 위에 있는 책을 선생님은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로 예를 들었습니다. 이때에는 기준면은 5층 바닥으로 하였어요. 5층 바닥부터 높은 곳에 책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은 위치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가 되겠죠. 정지 상태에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운동 에너지만 가지는 경우는 네, 선생님은 버스, 차를 생각을 하였어요. 기준면은 지면이고요. 버스가 지면에서 달리고 있을 때 움직이고 있으니까 운동에너지 가지고요. 지면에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위치에너지는 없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를 모두 가지고 있는 경우는 하늘 높이 날고 있는 비행기. 기준면은 마찬가지로 지면이고요. 지면보다 높은 곳에 있으니까 위치에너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으니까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이 한번 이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 자, 이거는 어떤 자동차가 이런 경사면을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 자, 이 자동차의 순간순간마다의 에너지, 가지고 있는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네, 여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자동차는 이 정지 상태부터 시작을 해서 미끄러져 내려갔다가 다시 살짝 올라가게 되고요. 기준면은 이 부분이 기준면이에요. 자, 그러면 정지 상태에 있네요. 일단 정지 상태다라고 하는 것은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뜻하고요. 하지만 기준면보다는 높은 곳에 있어요. 기준면보다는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이 자동차는 위치 에너지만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자동차 한번 볼게요. 이 두 번째 자동차요. 이 두 번째 자동차 같은 경우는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을까요? 네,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어요. 기준면보다 높은 곳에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 자동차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자동차 볼게요. 이 세 번째 자동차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을까요?
네, 이 세 번째 자동차는 기준면에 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무슨 에너지 가져요? 네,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리 마지막 자동차 볼게요. 네 번째 자동차. 네, 이 자동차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을까요? 네, 기준면보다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고요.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물체라 하더라도 그 물체가 어느 곳에 있는가, 그리고 움직이는가, 정지하는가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일상생활에서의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네, 오늘 배운 내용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